쭈무립수어 안녕하세요. 저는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다녀온 이병난 집사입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선교에 동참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삶의 지경을 넓혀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남편이 마음에 부어진 소원을 따라 캄보디아에 함께 가자고 했을 때 저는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체력적으로도 힘들 것 같고 선교 열정도 기도도 부족한 제가 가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과 고생하고 싶지 않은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선교 여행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일상에 젖어 그저 그렇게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저를 책망하시기보다 일으켜 세우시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작은 헌신이 그곳에는 귀한 것이 된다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선교를 무엇보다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먼저 은혜를 받은 자로서 제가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정말 빚진 자라는 사실을 알게 하셨습니다. 저는 처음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어떻게 시간이 간지 모르게 학교 사역을 하고 교도소를 방문하여 세례식과 성찬에 참여하였습니다. 그곳의 사람들이 30cm 정도의 공간밖에 허락되지 않아 잠을 제대로 잘 수 없다는 말을 들으면서 왜 나는 발전한 한국에서 태어나고 그들은 열악한 환경에서 태어나 죄를 짓고 이곳에 있는가? 똑같은 은혜를 주님께 받았는데 선교사님들은 물도 더럽고 잘 나오지도 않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 이곳에 있고 나는 편안한 한국 땅에 있는가? 그럼에도 또다시 한국에 돌아가면 여전히 안일하게 살아갈 나 자신을 생각하면서 쉽게 기뻐할 수 없었고 쉽게 감격할 수 없었습니다. 다른 지체들은 기뻐하는 것 같은데 저의 이 무거운 마음은 무엇 때문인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마음으로는 주님을 위해 온전히 헌신하며 살고 싶지만 삶에서는 그렇지 못한 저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은 이런 제게 일생 교회의 종을 치다 종탑 아래에서 생을 마감했던 무명의 크리스찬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에 주목하기보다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할 때 주님은 그것을 오병이어로 받으시고 축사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교회 담벼락을 페인트 칠하는 것이 즐거워졌습니다. 큰 열매를 바라기보다 작은 씨앗을 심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저의 할 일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선교는 혼자서는 결코 할 수 없습니다. 작은 힘들이 모여 하나가 될 때 가능합니다. 기도로, 물질로, 반찬으로, 예쁜 핀으로 여러 모양으로 헌신해 주신 지체들이 있었기에 이번 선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또한 늘 통찰력 있는 말씀으로 은혜 주시는 목사님, 열정과 진심을 다해 섬기시는 사모님, 환한 웃음으로 뛰어다니시는 부목사님, 돌아가신 아빠가 생각나는 묵묵히 헌신하신 건우한 장로님, 너무나 이쁜 우리 아이들 찬이, 성빈이, 진서, 광해, 예지, 든든한 준호 형제님, 남편과 어린아이들을 떼어놓고 선교에 동참한 박유미 집사님, 처음부터 끝까지 든든하게 기둥되어 섬겨주신 김창수 집사님과 정윤옥 집사님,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과 딸 한나, 저는 요즘도 함께 갔던 지체들을 생각하면 집에서 눈물이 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에서 저는 캄보디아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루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